여기는 쏠비치 남해 빌라동 스텔라 엣지입니다. 테라스로 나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탁 트인 남해 바다 전망. 그림 같은 풍경이 시야를 가득 채웁니다. 객실은 내 집처럼 아늑하면서도 고급 리조트 특유의 품격이 느껴지는 공간이에요. 넉넉한 거실, 감각적인 조명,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신경 쓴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. 취사 가능한 주방과 여유 있는 다이닝 공간은 가족이나 연인과의 식사에 안성맞춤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객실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테라스입니다. 압도적으로 넓은 공간 덕분에 원터치 텐트를 가져와 펼쳐보고 싶을 정도로 여유롭고 누구의 시선에도 방해받지 않는 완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구성 또한 매력적입니다. 침실 3개, 욕실 3개, 샤워부스 3개, 욕조 2개로 여럿이 함께해도 불편함 없이 쾌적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. 쏠비치 남해에서 조금 더 특별한 시간을 원하신다면 스텔라 엣지를 꼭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